안녕하세요. 윤럽TV입니다. 당연히 최종 빌런이라 생각했던 주단태가 심수련의 헤드샷 한방에 해라상으로 추락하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아직 2회차나 남아있는데 주단태가 이렇게 사망한 모습을 보니 조금 허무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물론 죽다가도 살아나는 것이 펜트하우스이기에 주단태가 100% 죽었다곤 말씀 못 드리겠네요. 그래도 설마 헤드샷까지 맞고 살아나진 않겠죠? 조비서가 주단태를 위해 준비한 폭탄은 진짜 폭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주단태를 112에 신고하며 달라진 모습을 보인 조비서였기에 폭탄 대신 폭죽 같은 게 터지지 않을까 기대했었는데요. 결국 조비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주단태를 돕고 가네요. 문제는 심수련의 생존 여부죠. 12회 마지막 장면은 심수련이 펜트하우스에 있는 채로 그대로 건물이 무너지는 듯한 장면이 연출되며 심수련도 같이 죽은 것이 아닐까 생각하도록 만들었는데요. 주단태는 헤드샷을 맞으면서 동시에 폭탄 스위치를 눌렀고 폭탄은 3분 뒤에 터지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즉 심수련이 탈출할 수 있는 시간 3분이 주어진 것이죠. 약간은 뻔한 스토리 같지만 심수련은 로건의 도움으로 어떻게든 탈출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왠지 로건이 헬기를 타고 와서 줄에 매달려 내려온 뒤 심수련을 멋지게 구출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천서진은 샹들리에에 푹찍을 당하고도 멀쩡하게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쉽게 살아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엉터리 뇌피셜 죄송합니다. 그런데 천서진은 하은별이 와인에 탄 약 때문인지 자신의 딸 은별이도 못 알아볼 정도의 치매 증상을 보입니다. 결국 경찰은 소환 조사를 당분간 뒤로 미루게 되죠. 그런데 이때 의사의 표정부터 좀 심상치 않았죠. 그리고 13회 예고편 천서진의 멀쩡한 모습을 통해 천서진의 치매는 경찰 조사와 사채업자의 압박을 피하기 위한 쇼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모두를 속이기 위해 은별이와 도비서에게조차 그 사실을 숨긴 것으로 보이네요. 이러한 모습은 시즌3 첫 회 감옥에 갇힌 천서진이 정신 나간 연기를 하며 조기 출소했던 모습과 유사하죠. 그런데 천서진은 분명히 조기 치매에 부작용이 올 수 있는 문제의 약을 과다 복용했습니다. 약을 탄 와인을 바꿔치기 했다던가 원샷한 와인을 머금고 있다가 다른 곳에 뱉었을 확률도 적어 보입니다. 분명히 와인의 목 넘김까지 제대로 화면에 나왔었죠. 그렇다면 천서진은 약탄 와인을 마시고도 어떻게 멀쩡할 수 있었던 걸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해 보입니다. 진분홍이 하은별에게 먹으라고 주었던 약이 기억을 지워주는 그 약이 아니었던 것이죠. 진분홍이 청아의료원에서 개발한 기억을 지우는 약을 구한 건 사실이지만 실제 하은별에게 약을 줄 때는 그 약과 캡슐 모양만 같은 일반 약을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진분홍은 하은별에게 부작용의 위험이 있는 위험한 약을 준 것이 아닌 정말 심신안정을 도와주는 약을 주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진분홍은 자신의 친딸이었던 미셸을 잃은 충격으로 인해 미셸과 많이 닮은 은별이를 자신의 딸이라 생각하며 돌봐왔습니다. 그 말은 아무리 진분홍이 사이코패스 성향이더라도 자신의 딸과 비슷한 하은별에게 그런 위험한 약을 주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정리하자면 진분홍이 하은별에게 챙겨준 약은 단순 심신안정용 약이었고, 하은별은 그 약이 기억을 지우는 약인 걸로 착각해서 먹지 않고 모아둔 뒤 천서진의 와인에 그 약을 몰래 탔으며, 천서진은 단순 심신안정을 위한 약을 탄 와인을 마셨기 때문에 아무 이상 증세가 없었고, 자신을 향한 경찰 조사와 사채업자의 압박을 피하기 위해 치매인 척 쇼를 벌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최종 빌런으로 남게 된 천서진의 마지막 한방은 어떤 것일까요? 그럼 저는 13회 예고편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